현재 일본 후지티비 등의 방송사에서는 연일 코로나로 일본 내부가 신경이 매우 날카로워져 있는 이 시점에 한국이 과연 자국에 도움이 되는 국가냐면서 문제를 삼는 방송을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한국은 별로 일본에 불평할 것이 없는 나라인데 십, 이십 대들에게 한류 붐이 불고 있어서 젊은이들이 한국에 매우 우호적이고 한국 제품을 수입해오고 일본에서 팔아줌에도 불구하고 일본이 자꾸 신경 쓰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 보고 조용히 좀 하라는 의견도 나오는데요. 대표적으로 최근 유네스코에 등록된 메이지 시대의 산업유산, 그 중에는 군함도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를 한국에서 취소하라고 항의하고 있으며 한국에서는 아직까지도 불매운동이 지속되고 또한 한국 대법원에서는 강제징용 일본 기업의 자산 매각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이는 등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로 어렵고 힘든 이 시기에 한국은 반일운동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협력해도 모자른데 한국은 이런 와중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하는 행동이 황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다, 일본에 쓸데없는 도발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이와 같은 발언은 아전인수격으로 그 원인 제공을 누가 했냐고 살펴본다면 단기적으로는 일 년 전에 수출 규제를 비롯해서 오랜 역사의 문제를 청산 못한 일본 당국에서 비롯된 양국 간의 다툼인 것입니다. 여기에 일본은 최근 한국의 아베 사죄상으로 인해서 한일 관계에 결정적 영향을 끼칠 매우 중대한 사안이라며 아베 총리가 소녀상에 무릎을 꿇고 사과하는 모티브로 설치된 조형물이 사실이라고 하면 한국은 돌이킬 수 없는 일을 하는 것이라고 전합니다. 스가 관방장관은 정례 기자회견에서 이와 관련하여 우선 사실 여부는 확인하지 않았지만 그런 것은 국제의례상 허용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교도통신은 전날 저녁 관련 보도를 하면서 인터넷상에선 일본으로부터 비판이 나오는 한편 한국에서도 찬반이 갈리는 소동이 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와 같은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으며 한일 간의 관계를 발전해 나가야지 반대로 너무 나갔다며 자정의 목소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최근 한국은 일본에 대해서 너무 강하고 과도하게 나가고 있다는 보도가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한국에는 일본을 긴장시킬 비장의 무기가 장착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집니다. 바로 한미 미사일 협정이 개정되어서 이제 한국도 발사체에 고체 연료를 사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고체 연료를 활용해 우주 발사체를 연구 개발, 생산, 보유할 길이 열린 것입니다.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은 이십팔 일 브리핑을 통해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 일 오늘부터 우주 발사체에 대한 고체 연료 사용 제한을 완전히 해제하는 이천이십 년 미사일 지침 개정을 새롭게 채택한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한미 미사일 지침은 군사용 탄도미사일, 군사용 순항미사일, 우주 발사체 등 세 개 분야로 나뉩니다. 이번에 개정된 것은 고체 연료 사용을 제한해온 우주 발사체 분야입니다. 이번에 고체연료 사용이 허용됨에 따라 앞으로 우주로 쏘아올릴 발사체의 개발 및 생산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김 차장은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과 연구소, 대한민국 국적의 모든 개인은 액체연료뿐 아니라 고체연료와 하이브리드형 등 다양한 형태의 우주 발사체를 아무 제한 없이 자유롭게 연구 개발하고 생산, 보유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묶어놔서 안 되었던 부분을 전격 해제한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해 시월 국가안보실이 백악관 국가안보회의와 접촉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을 지시했고, 지난 구 개월간 한미 간 집중 협의 끝에 미사일 지침 개정에 이르렀습니다. 이번 미사일 지침 개정으로 한국은 다양한 부분에서 상당 부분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군 정보 감시 정찰 능력이 당장 발전될 것이고, 한국 우주산업의 발전 및 젊은 인재들의 우주산업으로의 유입, 한미 동맹의 한 단계 진전 등의 효과가 예상됩니다. 현재 한국은 군용 정찰 위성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고체연료 우주 발사체의 연구 개발을 가속화하면 언제든 필요에 따라 군용 정찰 위성을 쏘아 올려 한반도 상공을 이십사 시간 감시할 수 있게 됩니다. 김 차장은 우리는 오십조 원의 국방 예산에도 눈과 귀가 부족했다며 우리 계획대로 이천이십 년 중후반까지 우리가 자체 개발한 고체연료 발사체로 저궤도 군용 정찰 위성을 다수 발사하면 우리의 정보 감시 능력은 비약적으로 향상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우주개발 분야이긴 합니다만 주변국들은 다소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 국면도 있을 것입니다. 고체연료를 사용해 로켓을 발사하는 기술을 갖는 것은 본 미사일 기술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의 경우 고체연료 엔진을 사용한 아이씨비엠을 개발해 오면서 미국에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만, 이제 한국도 당장 미사일 분야에 응용할 수 있는 해당 기술을 가지고 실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주 분야에서도 마음 놓고 위성을 보낼 수 있을 뿐 아니라 군사력 부분에서도 적지 않은 국력 강화가 될 것입니다. 최근 동북아시아에서 중국을 비롯한 주변국들의 잦은 위협에 대비하여 자주적 국방력을 갖자는 목소리가 높아져가는 가운데 미국과의 이러한 미사일 협상은 한국에 있어서 매우 고무적인 상황이 오는 것이죠. 여기에 청와대는 사거리도 앞으로 제한 해제를 미국과 협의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아무리 고체연료 장거리 발사 기술이 있다 하더라도 현재 팔백 킬로미터로 묶여있는 미사일 사거리가 있는데 이를 미국과 협상을 통해 해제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은 이날 브리핑에서 안보상 필요하다면 이 제한을 해제하는 문제를 언제든 미국 측과 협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 차장은 팔백 킬로미터 사거리 제한은 일단 유지가 된다. 이번에는 우주발사체 고체연료 사용 제한 해제가 더 급하다고 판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팔백 킬로미터 사거리 제한을 푸는 문제는 결국 머지않아 때가 되면 해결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차장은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이 톤으로 추정되는 새 탄도미사일 현무호를 언급하며 이를 보면 현재로서는 왜 팔백 킬로미터 사거리면 충분한 것인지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부연했습니다.
또한 미국에서도 한국의 국방력을 키우는 데 있어서 긍정적으로 나올 것입니다. 현재 미중 간의 첨예한 갈등을 하고 있는데 중국에 대항하는 중요한 동맹을 한국과 일본으로 파악하고 있으며 멀게는 러시아까지 경계를 해야 하는 상황이므로 한국의 자주 국방력 증가는 미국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죠. 또한 도널드 트럼프 정부에 들어서 해외에 주둔하는 미군 혹은 미국의 국방비를 획기적으로 줄이기를 원하는 기조라서 한국을 자체적으로 무장시키는 방향으로 갈 것이라는 의견이 다방면으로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움직임은 동북아의 동맹국에 포함된 일본에서는 오히려 불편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톤 중량이 탑재 가능한 현무 사 미사일이 일본 전역을 사정권으로 둘 수 있는 사거리 해제가 돼버린다면 미국의 벙커버스터보다 파괴력이 강한 전술핵급으로도 인정받는 한국의 대량 생산된 미사일은 부담이 됩니다. 한편 이번 한일 간 미사일 지침은 사 차 개정인데 생각보다 빠른 보폭으로 이루어졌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트럼프 정부와 삼 차 개정을 했는데 삼 년 만에 사 차 개정까지 나가서 고체 연료가 해제가 된 것은 미국도 동맹의 강화와 더불어 미중 간의 갈등으로 갈 길이 바쁘며 한미 간의 안보를 비롯한 다양한 협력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일본은 이러한 국면이 내심 부럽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일본은 적기지 공격 능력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려고 북한에 대한 위기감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며 미국의 토마호크 미사일을 도입해야 하는 게 아니냐며 적극 관련 사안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은 관련 미사일 기술은 갖춰놓은 상태에서 미국과 미사일 협정만 해나가면서 앞으로 사거리 협정을 비롯해서 우주 로켓 관련 기술을 적용하면서 주변국이 무시 못할 미사일 강국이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일본은 시간이 흐를수록 예전의 한국이 아님을 체감하며 한국에 대한 도발도 줄어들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번 지침 개정으로 정찰위성 운용 문턱을 낮추고 결국 군사정보력의 비약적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됐는데, 이는 한일 간의 지소미아 협정에서도 한국이 좀 더 중요한 정보를 갖게 되었다는 의미가 되므로 한국은 고품질의 군사정보를 가진 상태이니 일본의 지소미아로 더욱 협상력을 갖게 된 것으로 관측됩니다. 수출 규제 대항마로 나온 지소미아 해제가 제시되면 일본은 더욱 꺼려지는 상황을 맞게 되는 것이죠. 한국이 유럽에 있었다면 경제력과 국방력을 비롯해서 독일에 이어 제이의 국가가 되었을 것이라고 하지만 동북아 지역에서는 전 세계의 가장 강한 국가들이 결집해 있어서 한국도 자주 국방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가는데, 이번 미사일 협정은 한국이 우주 분야뿐 아니라 국방력도 강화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와 같이 일본이 이렇게 한국의 움직임에 대해서 언론에 집중적으로 보도하는 것은 당장 코로나로 인해서 비판을 받고 지지율이 바닥을 친 아베 정권에 대항하는 세력으로 한국을 계속해서 부각하는 모습입니다만, 한국에는 오히려 국방력 강화나 기타 호재들이 등장해 한국과의 갈등을 지속해야 할지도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베 총리는 본인의 사연임을 마지막으로 추진할 수 있는 원동력 중에 하나를 한국으로 삼았는지 한국에 대한 부당한 목소리를 지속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코로나 대응을 한국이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이 아베 총리의 사연임을 방해하는 요인이 되지 않냐는 우익 채널의 논의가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일본처럼 단 한 번의 방심을 통해서 지금까지 해온 모든 코로나 관련 노력이 물거품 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한국은 계속해서 코로나 확진자가 한 자릿수가 나오거나 이십 명 이하로 유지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는 가운데 일본은 정반대로 코로나 환자가 급속도로 확산하면서 한국은 잘하는데 일본은 안 된다는 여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한국의 작은 이슈라도 대치하고 갈등하는 국면을 만들려고 하는 아베 내각의 움직임은 이어질 것입니다. 한국은 이러한 주변국의 잠재적인 위험에 대처하며 내실을 다져 자주 국방력에 힘을 쏟아야 할 것입니다.
아베는 일본 검찰의 조사를 받을 내용이 산더미같이 쌓여 있습니다. 최근에는 카지노 리조트 스캔들로 자민당 의원이 줄줄이 구속되고 있고 십여 명의 자민당 의원들뿐 아니라 아베 정부 인사들까지 조사를 받아야 합니다. 워낙 범죄의 혐의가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인지라 자민당도 마찬가지이고 아베도 완전히 코너에 몰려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아베가 아무리 편법을 찾아보려고 해도 방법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현재 수사를 하고 있는 검사총장이나 도쿄지검 특수부의 기세가 만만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나다 노부오 현 검사총장이 오는 팔월 임기 이 년을 마치고 물러나면 후임으로 부임할 검사들도 만만하지 않습니다. 후임에는 하야시 마코토 현 나고야 고검 검사장이 유력한데 역시 아베 관련 수사를 철저하게 수사할 것입니다. 더 이상 아베가 빠져나갈 구멍은 어느 한 곳도 없는 막다른 골목의 상황인 거죠. 그나마 믿을 만한 사람이 구로카와 히로무 도쿄 고검 검사장인데 일반 검사의 정년은 육십삼 세이기 때문에 오는 이월 팔일에 정년 퇴직하게 됩니다. 일본은 검사총장은 육십오 세 정년이지만 일반 검사는 육십삼 세까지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구로카와 검사는 그동안 아베의 학원 문제의 재무부 공문서 위조 사건 관련자들을 모두 불기소 처분을 주도하는 등 아베 정권의 스캔들을 무마하는 관저의 파수꾼이라는 별명을 듣고 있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아베는 과감하게 안면 몰수하고 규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일월 삼십일일 국무회의에서 아베는 업무 수행상 필요하다는 이유로 구로카와 검사장의 정년을 육 개월 연장하기로 결의한 것입니다. 정년 퇴임 일주일을 남겨두고 전례 없는 정년 연장 조치를 해버린 거죠. 그동안 아베의 파수꾼처럼 검찰 조직에서 아베 정권의 비밀 요원처럼 활동하던 구로카와 검사장을 검사총장으로 임명하려고 편법의 꼼수를 부린 것입니다. 황당한 결정에 언론과 야당의 항의가 잇따르자 아베 정부는 보석 중에 도망간 닛산 자동차 카를로스 곤 피고인의 수사를 위해 법무부가 불가피하게 내린 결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수사는 도쿄 고등검찰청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결국 언론과 야당에서는 자민당과 아베의 범죄 혐의를 수사하려는 검찰에게 압박을 가하고 수사를 무마시키려고 구로카와 검사장을 차기 검사총장으로 임명하려고 불법을 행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말 어이없는 일은 그 다음에 벌어집니다. 이번에 황당한 조치로 구로카와 검사장이 차기 검사총장으로 유력하게 되니까 도쿄 특수부가 카지노 리조트 스캔들의 사건을 아키모토 의원의 뇌물 사건으로 종결시켜버렸습니다. 이월 삼일부터 계속되고 있는 일본 국회에서는 야당이 말도 안 되는 인사라고 추궁하고 모리 법무장관은 곰피고의 탈주 사건은 상당히 심각하고 복잡하고 어려운 사건이기 때문에 필수적인 조치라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야당은 아베 정권의 불법 행위이다 라고 거듭 강조했지만 모리 법무장관은 법무부는 규정에 의해 결정했다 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검찰청법 이십이 조에 의하면 검사총장은 나이가 육십오 세에 도달하고 다른 검사는 육십삼 세에 도달하면 퇴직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가기의 임의 조치는 불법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강행하는 이유는 아베가 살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뿐이기 때문이죠. 아베의 죄를 파헤치지 않고 덮어주고 넘어가줘야 하는데 그러려면 그동안 자신을 지켜주던 구로카와 검사장이 검사총장이 되는 길뿐이니까요. 지금 이런 아베의 놀라운 꼼수에 자민당 내부에서도 놀랍다, 괜찮을까? 아무리 그래도 너무한 것 같은데 라는 반응을 보일 정도입니다. 야당은 만약에 마코토 현 나고야 고검 검사를 검사총장으로 임명하지 않고 구로카와 검사장을 정말 검사총장으로 임명한다면 그냥 있지 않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물론 아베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있습니다. 범죄자 아베가 살 길은 구로카와 검사를 총장으로 임명하는 방법뿐이니까요. 일본의 일부 네티즌들은 정년 연장이 문제가 아니라 문서 변조, 은닉, 파기 모두 범죄인데 왜 이런 아베 정권이 일본에서 계속되는지 이해가 안 된다. 이런 무법천지의 아베 정권이 계속되는 나라의 미래는 없다. 나치 자민당의 히틀러 아베의 독재에 의한 공포 정치를 추종하는 일본 국민들은 정말 어리석다 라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정말 말도 안 되는 잔머리로 자신의 범죄를 덮어줄 방법을 찾은 아베도 대단하고 이런 불법이 통하는 일본이라는 나라도 신기합니다. 이런 아베를 그냥 두는 야당과 언론과 국민들은 도대체 뭐하는 것인지 이해가 안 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